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구름이 끼면서 폭염특보가 약간은 완화됐지만 무덥기는 마찬가지인데요. 오늘도 경상도 지역이 가장 더워서 대구가 삼십오 도까지 치솟겠고요. 광주 삼십삼 도, 서울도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밤부터는 남부지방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내일 새벽 시간은 제주도와 남해안에 최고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이 쏟아질 걸로 예상돼 호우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높고요. 그 외 영동과 남부지방에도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가량 내리겠습니다. 벼락이 치거나 돌풍도 불어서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현재 남서쪽에서 저기압이 다가오면서 제주도에 오락가락 비가 오고 있는데요. 이 발달한 비구름이 밤부터는 남부지방을 지나겠습니다. 중부지방은 구름만 다소 끼겠고 동해안 지방은 동풍의 영향으로 비가 차츰 내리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서울 삼십이 도, 대구 삼십오 도로 어제보다는 조금 낮아지겠습니다. 남부지방 비는 내일 오후면 대부분 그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